현재 제 멤버십에게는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옆 가입 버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는 주슨생입니다. 폭락이 형님께서 드디어 예견하신 대로, 아니 예언하신 대로 집값 하락 전초 현상을 겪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맞추셨네요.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지난 일 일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전국 아파트 값은 전주와 같은 상승률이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했으며 수도권은 전주 영 점 이구 퍼센트보다 소폭 줄은 영 점 이팔 퍼센트, 지방은 전주와 같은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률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서울은 전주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줄어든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고요. 부동산원 관계자는 보유세 부담과 시중금리 상승, 공급 확대 전망 등으로 삼십 대 이하 위주로 매수세 감세를 보이며 상승폭이 축소했다고 설명했고요. 그리고 전세값 역시도 서울 아파트 전세값은 전주 영 점 영사 퍼센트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줄어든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고 삼 주째 상승폭이 줄며 지난해 칠월 임대차법 시행 이후 가장 낮은 상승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급등 피로감 및 계절적 비수기, 매물 증가 영향 등으로 관망세를 보이는 가운데 강남구에 이어서 마포, 강동구 등도 하락세로 전환하여 서울 전체 상승폭이 축소되다고 설명했고, 강남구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마포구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강동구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등 하락, 마포구 구십 주 만에 하락, 강동구 오십 주 만에 하락 전환. 이제 만족스러우십니까? 원하는 대로 뭔가 악성 지표가 나와서 만족스러우신가요? 제가 앞서 폭락이 형님 칭송했다고 해서 드디어 그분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하락 포인트 몇 가지 나왔다 해서 저보고 그쪽 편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겠죠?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사과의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하락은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필수라는 거죠. 필수. 부동산이나 주식은 인간의 꿈을 먹고 사는 투자 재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이상으로 가격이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거품이 있으면 하락이 있어야 하고 상승폭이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거품이 어느 정도 거쳐야 또다시 상승장이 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 조정이 영원한 하락을 가져다 주지는 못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마포구는 구십 주 만에 하락, 강동구는 오십 주 만에 하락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락이라는 단어에 주목할 것이 아니라 구십 주 만에, 오십 주 만에 라는 기간을 나타내는 단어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미친 정책 때문에 그냥 내리폭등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잠깐 지수 몇 개 마이너스 떴다 해서 폭락이라도 올 것만 같은 선동질을 하시는데 그럼 뭐합니까? 십오억짜리 집이 칠억 오천으로 반토막이 날까요? 무주택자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폭락이 라이브 쳐다보면서 그 앞에 정화수 떠놓고 백날 하락 기도 해봤자 십오억짜리 아파트는 하락이 와도 많이 빠져봤자 이십 퍼센트입니다. 십오억짜리 아파트 삼, 사 년 전에 얼마였습니까? 칠억대였습니다. 그 폭락이 채널 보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청약만 넣은 이십, 삼십 대 여러분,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마포 전세가는 구십 주 만에 하락했다고요. 강동구는 오십 주 만에 하락했다고요. 일 년이 넘게 상승했다고요. 이 사람들아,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저는 신규 물량 터지면 하락할 것이 뻔하니 집 안 살 거예요. 그럼 신규 물량 다 소화되고 나서 집 사시겠습니까? 어떤 미친 집주인이 급하지도 않은데 전세 세입자 이미 세팅했고 시중에 나온 매물조차 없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호구인 당신한테 싸게 팔까요? 제가 서두에 폭랑이 형님을 위해서 박수 쳤다고 하락이 왔구나라며 웃으면서 박수 치신 분들 마인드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이제 집 사는 것은 전쟁입니다. 갈수록 치열해진다고요. 그러니 이제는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바로 호랑이한테 물려갑니다. 그리고 벼락거지가 되는 거죠. 입주장은 무조건 노려야 합니다. 하늘이 주신 마지막 기회라는 점 강조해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차기 정부는 부동산 정책을 최우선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현 정권의 거듭된 부동산 정책 실패가 이런 결과로 이어지게 된 것인데요. 현 정권은 다른 부분은 외면한 채 오직 부동산에 대해서만 화력을 집중했다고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기업도 여러 사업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정책을 펼치게 된다면 소외받은 사업부들은 내부 직원들의 반발과 함께 기존에 유지라도 했던 사업 역량이 무너지면서 회사 전체에 큰 손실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현 정권 집권한 지 사 년 내내 부동산이라는 경제에서 단편적인 부분만 괴롭히면서 집을 가진 사람들은 죄악이기 때문에 양도차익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만들겠다. 그러니 양도세 중과를 엄청나게 때릴 것이다. 또 공시지가 구억 이상 소유자는 조선시대로 비유하자면 부정하게 재물을 축적한 악덕지주나 다름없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세인 종부세를 올려 활빈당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보자. 이렇게 대한민국은 부동산은 불로소득이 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사상에서부터 출발해서 집값은 건국 이래 최대의 상승폭을 기록하게 됩니다. 지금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가격을 보면 헉소리 나실 겁니다. 신시가지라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지어졌습니다. 이제 안전진단 결과가 속속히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죠. 신축에 살고 싶은 사람들의 꿈과 희망 그리고 간절한 바람이 투영된 그 가격 얼마나 높습니까? 이번 한국경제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국민들이 선택한 차기 정부가 우선 바꿔야 할 분야 일 위인 부동산 정책 변화에서 세금 부담이 커진 이 주택 이상자 오십삼 점 구 퍼센트 뿐만 아니라 무주택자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일 주택자 삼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모두 부동산 정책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점을 차기 정권의 최우선 과제로 선택하였습니다. 응답자의 절반인 무주택자까지 이렇게 분노의 답을 한 이유는 말도 안 되는 악법, 임대차 삼 법으로 인해 전월세 가격까지 급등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불만이 터져 나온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또한 전체의 사십삼 점 오 퍼센트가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이라 대답했으며 내려갈 것이라는 답변은 십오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한 거죠. 부동산 가격 상승의 원인을 서울은 응답자 중 오십 점 삼 퍼센트가 부동산 정책 때문이라 하였고 대전, 세종, 충청 지역 역시도 부동산 정책이라 답했습니다. 하지만 호남 지역은 응답자 중 육십팔 점 칠 퍼센트가 부동산 투기 심리라고 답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역시 지지하는 정당이 어디인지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 상승의 원인을 무엇으로 지목하는지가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광주가 이번 대세 상승장에서 큰 혜택을 보지 못하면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도 듭니다. 사실 광주가 뒤늦게 상승했지만 외지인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미리 알아차린 정부가 광주를 규제지역으로 지정하면서 외지 투자자가 들어오는 것을 원천 차단해서 그런지 그렇게나 큰 상승은 없었습니다. 그러니 투기꾼들이 대거 들어왔다에 광주 시민들이 분노를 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그런데 집값이 누구 때문에 올라갔다, 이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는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게 높다 라는 것만 중요한 거겠죠. 이번 기회를 통해 많은 분들이 알게 되셨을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한순간에 벼락거지가 되는 것이구나. 오늘 이야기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은 구독 옆 가입 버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